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목요일 아침이네요. 어, 오늘도 작은 큐티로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 병이 여러분에게는 짐이 되었을 텐데도 여러분은 나를 미워하거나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천사나 예수 그리스도처럼 맞아주었습니다. 그때에는 여러분에게 기쁨이 가득하더니 지금은 그 기쁨이 어디로 갔습니까? 지금 기억하기로 그때에는 여러분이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눈이라도 빼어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제는 진리를 말함으로 여러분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열심히 여러분을 설득하는 것은 여러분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배반하고 그들만을 따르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갈라디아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예전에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처음 만나게 되었을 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앞쪽에 있는 구절부터 전도사님과 함께 천천히 살펴보도록 해봐요. 내 병이 여러분에게는 짐이 되었을 텐데도 여러분은 나를 미워하거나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천사나 예수 그리스도처럼 맞아주었습니다. 그때에는 여러분에게 기쁨이 가득하더니 지금은 그 기쁨이 어디로 갔습니까? 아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처음에 만났을 때는 어, 좀 몸에 가시가 있는, 가시가 있어서 그랬는지 아니면 어떤 병에 걸려서 그랬는지 상태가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많이 아팠는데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참 성품이 착한 사람들 같아요. 어, 귀하게 사도 바울을 치료해주고 잘 돌봐주었다. 음, 그때는 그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기쁨이 충만하고 가득하더니 지금은 왜 나를 이상한 사람 보듯이 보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어지는 구절을 또 한번 읽어보죠. 지금 기억하기로 그때에는 여러분이 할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눈이라도 빼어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제는 진리를 말함으로 여러분과 원수가 되었습니까? 아멘. 전도사님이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처음에 사도 바울을 그들이 만났을 때는 음, 할 수만 있다면 눈이라도 빼어줄 정도로 사도 바울을 극진히 잘 보살폈는데 지금 이제 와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선포하다 보니 사람들이 원수처럼 여긴다라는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중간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어, 사도 바울이 가르친 복음은 복음이 아니야. 율법을 지켜야지, 행위를 지켜야지. 어떻게 믿는다고 구원을 경험하겠어? 이렇게 이 중간에서 <laughs> 사도 바울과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오해가 생기도록 이 중간에서 거짓말 또 거짓 복음을 알려준 것이죠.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아이고, 사도 바울이 우리가 그렇게 보살폈는데 우리한테 거짓말하고 갔었구나, 가짜 복음 전했구나, 거짓 복음 전했구나, 이렇게 오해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 사도 바울은 사이가 멀어졌겠죠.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음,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공의회를 통해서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참 복음임을 인정받았어요. 그리고 갈라디아 지역 사람들에게 그들이 전했던 게 오히려 거짓 복음이고 지금 내가 전하는 복음이 참 복음이다. 예수 믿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살다 보면 우리가 사람들 때문에 오해가 생기기도 하고요. 관계 안에서 어려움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면대면으로 나와 그 사람과의 오해가 생기기도 하지만 중간에 음, 말을 잘못 전하는 사람이 있어서 관계가 더 어려워지기도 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우리가 말을 잘못 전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다. 거짓말해서 사람 떨어뜨리는 사람 되면 안 되겠다. 이것을 느끼셔야겠죠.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어, 우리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또는 잘못 알고 있어서 실수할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회개해야겠죠. 그러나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을 잘못된 사람으로 이야기하고 몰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큰 벌 받습니다. 진짜로. <laughs> 음, 중간 역할을 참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 다 오해가 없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음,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거짓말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진짜 싫어하는 게 거짓말하는 거예요. 차라리 사실대로 잘 설명하면 정말 큰일이라도 용서를 해줄 수가 있는데 자꾸 거짓말하고 자꾸 딴청 피우고 자꾸 다른 사람에게 책임 넘기고 이러면 마음이 많이 힘들어지더라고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은 복음 앞에 서서 날마다 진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구절을 또 한번 읽어보죠. 그 사람들이 열심히 여러분을 설득하는 것은 여러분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배반하고 그들만을 따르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사람들이 거짓말한 목적이 있다 이거죠. 와서 거짓말하고 이간질하고 사람들 사이에 멀어뜨려 놓고 왜 이럴까? 왜 거짓말할까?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인데 왜 이럴까? 사도 바울과 멀게 멀어지게 만들고 거짓말을 했던 사람들과 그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친밀해지도록, 그래서 거짓 교사들을 따를 수 있도록 자꾸 자꾸 이렇게 중간에서 거짓말하고 이간질했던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사는 사회와 이 당시 사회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중간에서 이간질하는 건 정말 못된 일입니다. 여러분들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는 거짓말을 하면 안 돼요. 그렇죠? 우리는 진실만은 말해야 됩니다. 왜요? 어저께 전도사님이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인데 아들인 내가, 딸인 내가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성령 충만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잘 지내면서 거짓말하지 않도록, 그리고 다른 사람 흉보지 않도록, 이간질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꼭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사이를 멀어뜨리고 이간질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이, 어, 사람들과 사이 관계를 잘 지내고 진실만을 말하는, 그리고 복음만을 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피치 못하게 거짓말을 할 때가 있고 우리도 알지 못하는 일들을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을 깨달았다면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이간질하는 사람이 아니라 중간에서 관계를 좋게 만드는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간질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에게 믿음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오늘도 작은 큐티 함께 나눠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작은 큐티를 빼먹지 말고 날마다 성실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끝나고 다시 만났을 때 큰 영적인 성숙이 있기를 바래요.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 다시 작은 큐티로 만나도록 하죠. 사랑부 가족들, 안녕!